지난 3일부터 6일까지 자연과학대학, 농업생명과학대학, 사범대학, 공과대학이 공동으로 교양수학 연습 과목 개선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교양수학 연습 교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들이 다양한 단과대에 포진해 있는 만큼 여러 단과대 간 연합으로 시행됐습니다. 조사는 수학, 고급수학, 미적분학으로 구성된 교양수학 연습 교과목의 기수강생 또는 수강 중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이뤄졌습니다. 조사는 제41대 자연과학대학 학생회의 핵심 공약 중 하나인 수학 연습 및 미적분학 연습 교과목의 분반별 편차 개선을 실현하고자 진행됐습니다.
분반별 편차에 대한 문제 인식을 통해서 어쨌든 저희가 핵심 공약으로서 상정을 하게 되었고요. 동일 시간대에는 이제 공동 출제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이 공동 출제에 대한 상호 검수 등의 상당한 인력이 발생해서 지속적으로 조교비 수급이나 아니면 조교 인적자원 수급이 좀 어려워지는 상황에서 교육 여건에 맞추어서 수학 연습 및 미적분학 연습 교과목을 진행하기 위해 좀 분반별 자율성이 강화되는 형태로 운영 방식이 변동이 되었고, 그로부터 실제 이 교육 환경에서 여러 문제가 발생했다고 저희가 학생들을 통해서 수합을 해서 의제를 상정하게 되었습니다.
교양 수학연습 교과목 중 수학연습 1과 2 과목을 수강했던 학생 A씨는 유니미 시스템과 분반별 편차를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았습니다. A씨는 유니미 사용법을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점, 수업과 무관하게 과제가 나오기에 진도가 늦는 분반은 배우지 않은 부분의 유니미 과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A씨는 퀴즈를 푸는 도중에 계속해서 문제 오류가 있다는 이유로 문제가 수정되는 경험을 매 퀴즈마다 했었다며 분반별 퀴즈 난이도와 진행 방식 등의 차이가 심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조사는 이와 같은 학생들의 목소리를 반영하여 유니미를 비롯한 교양수학 연습 교과목의 전반적인 현황 점검 및 개선, 분반별 격차 완화를 위해 진행됐습니다. 조사 내용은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선 출석과 관해서는 직접 호명 방식이 87.5%, 전자출결이 5.8%, 출석 체크를 진행하지 않는 경우가 5.8%로 출석 방식의 유의미한 수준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수업 시간과 관해서는 90분 이상이 45.1%, 30분부터 60분까지가 14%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있는 수업 시간이 조교별 편차로 인해 지켜지지 않고 있다는 점이 파악됐습니다. 세 번째는 부록 개념 강의에 관한 것으로 부록 개념 강의가 진행됐다는 응답이 60개, 진행되지 않았다는 응답이 66개였습니다.
네 번째로 퀴즈에 관해서는 부록 내용에서 퀴즈가 출제된다는 응답이 32개, 출제되지 않았다는 응답이 54개로 동일한 교과목임에도 출제 범위가 상이하게 설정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만 부록 출제 여부와 분반별 차이에 따른 퀴즈 난이도의 편차는 어느 정도 정규 분포를 따르는 것으로 확인돼 학부장단 면담에서는 당장 개선해야 할 문제로 시사되진 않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니미에 관해서는 유니미 사용법, 수식 입력법, 초기 로그인 방법 등에 대해 공지가 되었다는 응답이 73.9%, 공지되지 않았다는 응답이 26.1%로 유니미 관련 공지가 부실해 일부 학생들이 유니미의 이용에 어려움을 겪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응답 결과는 학생회관 협의체 내에서 정리를 거친 후 14일에 진행된 수리과학부 학부장단 면담에서 의논됐습니다. 응답 결과에 대해 학부장단에서는 강의 내용과 수업 시간 등 분명한 가이드라인이 존재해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 인지하고 조교별 편차를 줄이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수업이나 강의 및 출제 내용은 분반별로 일관성이 어느 정도 지켜져야 하는 중요한 강좌 특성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동시간대 조교 간 네트워크를 좀 형성할 수 있는 제도적 방안을 강구해서 이제 동일 시간대의 분반 학생들에게는 퀴즈도 동일 문제로 풀 수 있게끔 방안을 좀 개선하고자 모색하고 계시고, 그 외에도 이제 조교 간 네트워크 형성을 통해서 보다 교수 속도라든지 혹은 교수 내용의 일관성이 생길 수 있게끔 제도적 방안을 강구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유니미와 관해서는 학생들이 모두 초기 로그인, 수식 입력법, 평가 기준 및 출제 방식을 간략히 설명하는 유니미 관련 문서를 일괄적으로 전달받을 수 있도록 하는 방안에 대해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유니미와 관련된 다른 문제들에 대한 제도적 방안 검토도 약속받았습니다.
유니미의 경우에는 기초교육원 등에서 이제 수리과학부 행정실에 사실 추가적인 재정적 지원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자체적으로 서버를 유지하는 데에만 해도 상당한 비용이 발생하고 있고, 그래서 서버 자체의 구조적 개선은 어느 정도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그래서 구조적 개선은 힘들겠지만 제출 마감일을 기존이었던 일요일이 아니라 목요일 등의 평일로 이관을 해서 이제 서버의 불안정성 등의 문제가 생겼을 때 더 서버 관리하는 사설업체와 연락을 빠르게 해서 유연하게 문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마감일 변경하는 방안을 제도적으로 검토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이 경우에는 현재 수학 연습 교과목들이 전부 금요일에 시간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수업 시간에도 정답률이 낮았거나 혹은 학생들에게 질문이 많았던 유니미 퀴즈를 내실화하여 활용할 수 있는 방안으로도 발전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개선안이 논의된 것은 학생들이 교육 환경에 관심을 가지고 목소리를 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학생들의 의견으로 교육 환경에 긍정적인 변화와 발전이 일어나길 바랍니다. SUB NEWS 김세현입니다.